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2024 타경 74764호 경기도 오산시 청학동 77번지 14호 소재 지상 3층의 대영빌라 3층 제301호 전용면적 9.76평 대지권 9.73평의 다세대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5,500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8월 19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49%인 2,695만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오산시 청학동 오산정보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다세대 주택, 근린생활시설, 학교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측으로 아스팔트 포장도로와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시내버스 정류장까지의 거리 등을 고려한 바 전반적인 대중교통 여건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1991년 2월 23일에 보존 등기된 벽돌조 슬래브 지붕 지상 3층의 대형빌라 3층 제301호로 외벽은 적벽돌 쌓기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며 다세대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내 사다리형 평지 위에 지상 3층의 대형빌라 3층 제301호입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